우리는 에스컬레이터를 자주 탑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사고가 많습니다. 첫째, 걸어가다가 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여름철 물기가 있으면 더 위험하죠. 걷지 말고 서서 이동하셔야 합니다. 둘째, 디딤판 끝을 밟고 서 있다가 단차에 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황색 안전선 안쪽에 발을 두어야 하고요. 셋째, 급정지, 핸드레일 정지로 연쇄 낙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앞사람과 간격 유지하고 손잡이는 항상 잡고 다니셔야 하고요. 넷째, 끼임 사고입니다. 신발끈, 연질 고무 샌들, 긴 옷자락이 틈에 끼일 수 있어요. 그래서 끈이나 옷단이 끼지 않도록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다섯째, 캐리어는 굴러 떨어져서 아랫사람을 다치게 할 수가 있어요. 엘리베이터를 권장드리고요. 유모차나 쇼핑 카트는 에스컬레이터에서 절대 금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켜야 될 부분은 손잡이는 꼭 잡기, 황색선 안쪽에 서기, 신발끈, 옷단 정리하기, 유모차나 카트는 금지고요. 몸을 밖으로 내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